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노입니다. 아, 자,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저녁에 일찍 마쳤어요. 그래가지고 혼자서 여행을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저녁이어서 지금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막 가보려고 해요. 네, 지금 여기 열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네, 자, 일본은 이렇게 저렇게 열차에 칸막이가 없어요. 별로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열차 온다. 오. 그러면 일단 열차를 타보고 가겠습니다. 네, 지금 뭐야, 이제 여기 우에노에 왔네요. 제가 우에노는 진짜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잖아요. 엄청 많이 오는데 원래 오늘 시부야나 신주쿠나 조금 시내로 가려고 했는데, 아 진짜 아니 어떻게 시부야나 신주쿠에 막 유명한 카페들을 가려고 했어요. 하, 근데 진짜 다 하나같이 일곱 시에 문 닫아가지고 일단은 우에노로 왔습니다. 그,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일하는 유니클로를 가서 살짝 쇼핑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 쇼핑을 하고 근처에 카페를 가가지고 어, 지금 공부해야 될 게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 좀 하고 혼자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유니클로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카페를 많이 찾아봤는데 좀 유명한 카페들은 다 일곱 시에 문을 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블루보틀이라도 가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는 좀 오늘은 무리일 것 같고, 이제 일본에 정말 유명한 체인점, 커피 체인점을 가려고 해요. 아마 도토루나 그런 것처럼 엄청 유명한 곳인데, 또 여기에 이제 좀 색다른 카페가 있어가지고 체인점이지만 색다른 카페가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 칠리스 커피랑 츠타야가 같이 있는 이 카페인데요. 그 제가 예전에 경영학과 수업 들을 때도 츠타, 츠타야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어요. 그 츠타야가 엄청 그 서점 브랜드인데, 이제 서점인데 정말 카페랑 이렇게 다라, 다양한 스타벅스도 있고 다양한 카페랑 협업을 해가지고 아직도 미, 일본에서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런 곳을 직접 와보니까 좀 신기하네요. 사실 칠리스 커피랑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스타벅스랑 있는 거는 몇 번 봤었는데, 그래서 여기 이 칠리스 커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들어갈 거예요. 와, 이렇게 책, 이렇게 거의 분위기는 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네요. 이렇게 제 엄청 서점이죠. 이렇게 서점인데 이렇게 이제 한편에는 카페 코너도 있네요. 일단 이렇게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은 너무 좁아가지고 공부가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이 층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가 아까 더 넓은 것 같아요. 근데 조용해야 돼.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 다 너무 조용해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찍기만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가격대는 이 정도 하네요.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아리가또. 어,アイスコーヒートールサイズで一つください。はい。何時までしますか？あ、じゅういち。はい。はい、以上です。はい。
アイスコーヒーお待たせしました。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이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 너무 조용해가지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음, 일단 여기서 공부를 하고 나가서 제가 열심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진짜, 아니 공부하러 왔는데 필통 놔두고 오고 <laughs> 딱 하나 있던 볼펜도 안 나와가지고 볼펜을 사려고 합니다. 진짜 바보다 또 바보. 또 볼펜 또 어디 팔지?
あの、大きいとこです。はいはい。ちょっとあの、一本裏で入ったところで。で、お、あ、そうです。で、表通りから一本入るとき、本屋さんのところ入るときに、階段に、さん段ぐらい降りるところですよ。あ、そうです。で、えっと、お寿司屋さん入ってるビル。
네, 이제 저는 여기 나왔습니다. 이제 또 제 친구 만났어요. <laughs> 손 흔들어줘. <laughs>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왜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아, 와보니까 확실히 어, 도서, 아, 서점이랑 같은, 같이 있는 카페여가지고 너무 조용하고 좋았고, 열한 시까지 해서 진짜 보기 드문 열한 시까지 하는 카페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괜찮았습니다. 아, 혹시나 이제 일본 여행 오시면은 츠타야가 같이 있는 그런 스타벅스나 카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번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바이바이.